인테리어 공간 작업을 하다 보니까 한계도 많이 느끼고 아쉬움도 느끼고 하다 보니까 요즘 이제 건축 작업을 한두 개씩 하고 있는데, 최근에 뭐 준지 플래그십 같은 경우 어느 정도 해소를 시켜줬고, 과연 오랫동안 안 질리는 게 무엇일까를 스스로 고민을 해봤는데 결국에는 이제 공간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공간을 만질 수 있는, 좀 더 적극적으로 만질 수 있는 작업이 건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 기회가 주어져서 또 그쪽 작업으로 또 열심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린 왕자가 과연 브랜드인가? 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어린 왕자인데, 근데 얘는 브랜드가 될 수 있을까? 저는 힘들 때마다 한 번씩 읽어보거든요. 이게 길지 않아서 뭐 한두 시간이면 금방 읽으니까 읽을 때마다 새로운 부분도 있고, 브랜드다라고 얘기하기보단 저한테는 그 이상의 어떤 가치를 주고 있고, 하나의 제가 사업을 디자인을 하고 인생을 살아가는데 하나의 길라잡이가 되는 책이어서 어린 왕자에 관련된 타투도 새겼었고요. 예전에 여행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별들이 길잡이가 되어주고, 학자들에게는 해결해야 될 문제가 되고, 사업가에게는 이 별들이 돈으로 보이고, 이러한 내용들이 어떤 무언가를 바라봤을 때 관점이고, 또 디자인을 할 때도 마찬가지 제가 같은 것을 보고 다른 생각을 한다라는 모토를 가지고 디자인에 임을 하고 있는데, 내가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보고 그것들을 어떻게 다르게 느끼냐가 내가 받는 영감의 어떤 시작점이라고 보거든요. 나는 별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지? IWC 시계랑 어린 왕자랑 콜라보해서 만든 에디션들이 있어요. IWC 시계는 사실 파일럿 워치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실제 영국 공군 파일럿에게 납품됐던 모델이 마크 시리즈인데, 마크 11부터 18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제가 되게 가지고 싶었던 거는 마크 17의 에디션인데 유일하게 1000개가 만들어졌어요. 그걸 가지고 싶었던 이유는 다른 에디션들도 되게 예쁘지만 이 에디션에는 시침, 초침, 분침이 있는데 초침에 그 별똥별이 새겨져 있어요. 별똥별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게 너무 가지고 싶어서 그걸 또 이제 막 찾기 시작했죠. 이 어린 왕자 에디션이 된 어떤 제품들은 내 실생활과 엮여져서 나에게 또 즐거움을 주는구나라는 시간을 이제 볼 때마다 어린 왕자를 생각을 하게 되고, 저한테는 하나의 길라잡이로 보고 싶은데, 옷을 되게 좋아해서 여러 디자이너들도 관심 깊게 들여다보고 있고, 그다음에 패션쇼도 매년 관심 있는 디자이너들은 보게 되고, 패션쇼를 보게 되면은 패션쇼 공간을 <laughs> 보게 되고, 거기에 나오는 음악을 듣게 되고, 다 연결되어 있는 어떤 게 하나의 쇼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패션이 좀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관심 분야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이제 몽클레어가 스톤아일랜드를 1.5조에 인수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몽클레어 입장에서 들여다보면은 어떻게 보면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사실 몽클레어라는 하이엔드 브랜드는 태생이 겨울철 옷이잖아요. 여름엔 팔 게 없는 거야. 스톤아일랜드는 굉장히 소재에 대한 연구도 많이 하고 옷을 만드는 공정이나 염색 기법 이러한 것들을 연구를 많이 하는 브랜드고, 그런 브랜드를 인수를 해서 몽클레어랑 같이 성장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 궁금증이 되게 많이 생기게 되고, 과연 더 비싸질까? 뭐 이런 생각도 가지게 되고. 향수를 되게 좋아하는데 시향할 때 느낌이랑 직접 뿌리고 그 잔향의 느낌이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많이 구매를 해볼 수밖에 없고 많은 시행착오를 거쳤죠. 향수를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공간이 면세점이잖아요. 해외를 나갈 때마다 출국장에 하나씩 샀어요. 그 여행지에서는 그 향수만 뿌려요. 한 1년 지나서 이제 그 향을 우연히 뿌리면 이제 그 나라 생각이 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모으고 버리고 했던 향수들이 되게 많고, 재작년인가 제가 그 출장 갔을 때 상해에 있는 에디션 호텔에서 묵었었어요. 네리엔후라는 되게 이제 유명한 중국의 어떤 디자이너가 설계를 한 공간이어서 간 이유도 있지만, 갔을 때 공간의 느낌이 되게 좋은 거예요. 왜 이렇게 좋게 느껴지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방에 들어가도 좋고, 이게 결국 어메니티더라고요. 어메니티가 그때 르라보였어요. 거기에 파는 어메니티가 향수는 없었고 향초랑 뭐 이런 것들을 몇 개를 사왔어요. 르라보라는 브랜드를 뭐 사람들이 되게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무턱대고 사서 뿌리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나한테 맞아야 되고 내가 좋았던 어떤 기억이나 이러한 것들이 있어야지 그게 시너지가 돼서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브랜드라는 게 나만의 가지고 있는 어떤 기억이나 추억, 경험 이러한 것들이 쌓여야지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